안녕하세요, 케일라입니다. 나 너무 이 손금을 다 보여주고 있나? 안녕하세요, 케일라입니다. 아니, 여러분, 저 좀 무서워요. 왜 자꾸 저를 구독하시죠? 왜 자꾸 저를 좋아하세요? <laughs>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저 혼자 떠드는 걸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풀고 싶은 썰이 있어서 그거 조금 얘기하고 여러분과 제가 조금 가까워졌으니까 맥과 저에 대한 약간 캐릭터 해서 근데 여기에 엠비티아이와 신점을 살짝 곁들인, 여러분들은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어, 내가 만약에 국제연애를 하면 궁합을 볼 수 있을까? 저는 국제연애를 하기도 전에 그게 제일 궁금했었거든요. 약간 뇌내망성으로 국제, 국제연애를 해본 저로서 어, 국제연애를 하면 그 과연 신점이나 궁합은 어떻게 보는 걸까? 제가 약간 신토불이, 이것이 한국의 뿌리, 그 약간 신토불이어서 별자리나 타로보다는 사주나 신점 이런 걸 좀 좋아해요. 제가 옛날에 개 같은 연애를 한번 하고 아, 이 내 인생은 도대체 어떻게 흘러갈란가 싶어서 사주를 한번 보러 간 적이 있었어요. 친구랑 같이 갔었는데 제 사주를 이렇게 바, 받아 적으시더니 음, 결혼할 거예요? 라고 여쭤보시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엔 제가 결혼을 어, 안 할 이유도 없었고 해야 될 이유도 없었어요. 음, 결혼할 생각 없죠? 아니, 그쪽 팔자에는 남편운도 없고 결혼운도 없고 자식운도 없어서 어, 결혼해도 최소 두 번은 이혼할 거고 그래서 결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가 하고 싶으면 오십이 넘어서? 어, 오십이 넘어서 연하 남편이랑 집에서 밥 해주고 뭐 가정살림하는 남자를 만나야지 네, 그나마 살 수 있다. 뭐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 거 아닌가? 금융치료가 이런 건가? 라고 제 동네 친구가 신점을 보러 가는데 이건 약간 사주랑은 좀 다르잖아요. 좀 약간 좀 더, 좀 더 영적인 거니까? 어, 근데 사주에서 조금 좋은 피드백이 있었지만 이 신점은 무슨 말씀을 하실지 너무 긴장이 되는 거예요. 뭘 흔드시고 약간 뭐 약간 기에 눌릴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생각했는데 들어가려고 들어갔는데 엥? 진짜 누가 봐도 그냥 지하철에서 볼 뵐 법한 그런 그러니까 평범하신 언니 상이신 거예요. 그때 마음을 좀 내려놓고 이제 말씀해 주시는 걸 좀 듣게 됐죠. 그래서 제가 좀 약간 어? 하고 눈이 띄었던 게 분이 이제 저희 가족들에 대해서 좀 약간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가족 어떻게 알아? 저희 아빠가 단 거나 군것질 거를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집에 가보면 이렇게 서랍장 한가득 그냥 진짜 과자가 쫙 깔려있거든요. 근데 그걸 맞추시는 거예요. 아 그래 아빠, 음, 아 주머니에서 뭐 단 거 꺼내서 계속 먹고 싶네. 입이 너무 심심하네. 이러시는 거예요. 뭐야, 우리 아빠 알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근데 또 우리 엄마가 당시에 조금 어느 부분이 아프셔서 병원을 좀 왕래하셨거든요. 그 부분을 맞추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내가 우리 엄마한테 잔소리한 걸 또 알아. 그래서 이 차로 놀랬거든요. 근데 진짜 커지는 콧구멍 딱 부여잡고 진짜 커지는 눈동자 딱 부여잡고 진짜 티 안 내려고 진짜 노력했어요. 아 그래요? 했더니 이제 저에 대해서 술술 말씀해 주시는데 또 그게 내 성격이랑 너무 맞아. 나가서 일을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계속 나가서 하려고 하시고 제가 그걸로 완전 고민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띠용. 그래서 제가 거기서 팔십 퍼센트가 넘어갔어요. 어, 어쩔 수 없어. 난 이미 넘어갔어. 이제 맥에 대해서 여쭤봤어요. 사실은 제가 오래 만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하고도 볼 수 있을까요? 그 이름이 뭔데요? 사실은 이 친구가 한국 사람이 아니다. 가능하냐? 이랬더니 약간 저를 에? 이렇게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때 약간 세계관 붕괴? 신토불이야 서양의 것을 맞죠? 제가 아 영어 스펠링을 <laughs> 불러드릴까요? 그래서 영어 스펠링을 불러드렸고 시간 이런 거 상관없더라고요. 생년월일만 있고 이름 딱 했는데 바로 하시는 말이 아 키도 크고 잘생겼네. 딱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이러시는 거예요. 뭐야, 왔다 갔어? 내 유튜브 구독하고 있나? 맥미해피 구독자인가? 인사를 드려야 되나? 그리고 맥이 엄청나게 대가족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맞추시면서 어, 부모님이 엄청 다복하고 형제도 많네 이러시는 거예요. 나 너 좀, 나 좀 무서워? 갑자기 또 누구에게 뭔가 들림을 들었다듯이? 근데 죽어도 하나는 안 된단다. two는 돼야 된다. Two! 아이고 우리 할머니 한국 영어 잘하시네. 이렇게 뭐가 들리신 거죠? 뭔가 할머님이 말씀을 해주셨다? 큰 가족에서 나고 자라다 보니까 대가족에 대한 희망이 있어서 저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저는 임신도 생각 없고 출산도 더더욱이 생각이 없다. 맥이 임신해주는 거 아니면 저는 그런 생각이 없는데요? 이 계산적이고 어, 네 머리 빨리 굴러가는 거 아는데 네가 손해볼 장사 하나도 없다. 너 이미 다 알고 있지 않느냐? 너는 돈 버, 돈만 벌어오면 되고 걔가 집에서 다 봐줄 거고 그거는 가봐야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우리 할머니 영어도 잘하시는 트가 너무 뇌리에 박았어. 이게 만약 주작이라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어떻게 그렇게 잘하시지? 근데 그걸 맞추신 것도 대단한데 갑자기 저한테 착하다 착해, 뭐 사람, 사람이 숨김이 없고 뭐 입댈 게 없는 장이라도 제 유튜브 구독하시는 거죠? 사실대로 말하세요! 라고 얘기하고 싶었지만 일타 저한테 화를 한 번도 내본 적이 없어요. 뭐 싸우는 게 다 제가 화가 나거나 제가 짜증을 먼저 내서 일어난 일이었지 나쁜 욕 같은 걸 안 해요. 제가 만약 실수나 너무 화가 나면 욕을 하는데 그러면 좀 저를 말려요. 음. 음, 착해 착해. 세 번째는 왜 영화나 드라마에서처럼 작은 일에도 약간 의미를 막 구겨넣고 구겨넣어서 빵 큰 그런 음, 소위 말하는 드라마킹? 액션이 드라마틱하다고? 근데 그건 좀 좋은 단어가 아니니까. 아, 전 약간 드라마킹이었단 말이죠. 제가 맥을 만나기 전까지는 잘 몰랐거든요. 맥이 잘못이 안 했다는 거 아니야. 맥이 요만큼 잘못을 했어요. 그러면은 제가 요만큼만 화를 내면 되는데 좀 그걸 과대 해석해서 약간 이렇게 화를 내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맥은 일단 제가 화가 났으면 저를 상처 줬다는 거에 미안해해서 사과를 요만큼 해줘요. 어. 그게 착한 세 번째예요. 왜냐면 사이코패스가 아니잖아요. <laughs> 저 사이코패스 아니에요. 그래서 나중에 화가 좀 가라앉고 약간 감정이 추스러지면 아, 제가 좀 심했다는 걸 깨달아요. 또 사과를 하게 돼요. 그럼 이게 점자 점자 요만큼 화냈던 거를 요만큼 줄여가고 요만큼 줄여가고 그리고 감정을 추스르는 시간이 조금 빨라지고 그러면서 맥은 좀 절 기다려주는 편이에요. 근데 보통 사람들 그렇게 힘들잖아요. 너 너무 감정이 격해 라고, 나 상처받았어 라고 할 수 있는데 맥은 그런 싫은 소리도 한 번 안 하고 화가 났으면 뭐 초콜릿도 사주고 막 미안하다고 편지도 써주고 아니면 갑자기 댄스도 쳐주고 그래서 착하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아, 연애를 많이 하고 안 많이 하고 횟수는 중요한 것이 아니다. 나쁜 연애는 오히려 안 하는 게, <laughs> 안 하는 게 나았을지도? 그리고, 그리고 좀 약간 하시는 말씀은 뭐 단심이고 어, 계집애 같다고 하는데 그럼 저는 성을 거기서 잃어버린 것인가요? 하여튼 그러고 음, 어. 근데 좀 신기했던 게 맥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티피? 어, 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딱 맞추시는 거예요. 약간 기기 만지는 거 좋아하고 숫자 빠르고 남일에 좀 관심 없고 음. 근데 자기가 말수가 없고 그러니까 약간 제가 떠들고 계획하고 이런 걸 잘하는데 그걸 좋아한대요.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짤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
완전 저랑 맥이거든요. 저는 약간 시간만 나면 야! 앉아 앉아 우리 인생 계획 짜야 돼 이러면서 막 인생 계획을 짜요. 약간 허무맹랑한 것도 약간 구체화 시킨단 말이에요. 그런 맥은 묵묵하게 따라주고 약간 그걸 달성해야 된다는 약간 목표의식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정말 깜짝, 깜짝 놀란 게 약간 엠비티아이랑 신점을 약간 곁들인 약간 그거 좀 신기했어. 엠비티아이 약간 과몰입 중이거든요. 엠매 들어가지고. 음. 그리고 또 맥이 진짜 남일에 뿅아리 눈물만큼도 관심이 없어요. 씨, 진짜 걔는 관심 있는 게 차, 베이킹, 가족, 운동 이렇게밖에 없을걸요? 얼마나 관심이 없냐면 어? 양말 이런 거 신고 다녀요. 남들이 자기를 아무 어떻게 봐도 상관이 없나 봐. 그냥 쓸 수만 있으면 쓸 때까지 쓰는 거. 뭐 이거 사라 저거 사라 하면 불만 없어. 아무거나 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음. 하물며 걔는 좋아하는 색깔이 흰색이에요. 나는 좋아하는 색깔이 흰색인 사람 처음 봤어. 아니 이거 비하 발언 아니고 약간 두루뭉실하고 어디에 닿아도 남들한테 피해주지 않는 그런 색? 몇 개 빼면 싫어하는 게 없어요. 사귄 지 얼마 안 됐었을 때거든요. 한인타운을 뭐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이걸로 갔었어요. 그래서 저는 한 달에 한 번 꼭 곱창을 먹었어야 됐거든요. 곱창, 대창. 그날도 맥이랑 둘이 한인마트에 간, 한인타운에 내려가는 길이었는데 제가 좀 생각이 많이 짧았어요. 진짜 완전 곱창에 진짜 눈이 멀어가지고 꼭 가야 된다. 나는 두 달을 참을 자신이 없다. 그랬는데 맥이 괜찮다는 거예요. 설명을 다 했는데도. 그래서 갔죠? 앉았죠? 먹었죠? 전 맛있게 먹나 보이지도 않았어. 근데 해보니까 제가 외국인이었으면 정말 먹기 힘들었을 것 같단 말이에요. 싫어하는 것도 거의 없고 남한테 다 맞춰주고 완전 싫어하는 거 아니고서야는 좀 별 생각 없고. 말씀이 막 저한테 너는 엄청 계산적이라서 얘랑 헤어지면 다른 남자가 없는 건 아닌데 다 얘를 기준으로 다 얘는 이게 별로고 얘는 좀 덜 다정하고 너 잘해야 된다. 너만 잘하면 된다. 혼났어요. 가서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하고 나오는데도 등 뒤에다 진짜 잘해라 너. 너 진짜 잘해야 된다. <laughs> 네. 에, 안 맞으면 헤어지고 뭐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 뭐 브이로그를 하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인연에 최선을 다하는 거지. 뭐 또 목숨 바쳐가면서까지 뭐 그렇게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둘이 만나는데 꼭 한 사람만 잘못하는 이유는 없잖아요. 전 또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다치지 않는 선에서. 하지만 지금의 인연에게 약간 최선을 다하고 후회하지 않을 음, 그런 게 중요하지 않겠나. 제가 그 신점을 봤다고 해서 맥한테 목매달고 어? 헌신하고 막 갑자기 안 하던 짓 하고 이러면 더 독이 되지 않을까요? 외국인하고도 신점, 궁합을 볼 수 있을까? 볼 수 있다. 근데 무조건 재미로 보셔야 되는 거 아시죠? 맥과 케일러의 캐릭터 해석 분석에 대한 영상을 또 야부리 털면서 털어봤는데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맥이 없다고 또 구독 취소하시면 안 돼요. 진짜 약속. 다음엔 꼭 맥을 보여드릴게요. 안녕.